프리랜서를 고용하고 강사료, 소득세, 주민세 등을 지급했을 때 회계 처리하고자 한다면 일반 전표에서 차변의 지급수수료를, 대변에는 보통예금과 예수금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외부 강사에게 강사료 백만 원 중 소득세와 주민세 삼만 삼천 원을 제외하고 지급한 경우 회계원, Fast Entry, 일반 전표로 이동합니다. 이후 차변에는 지급수수료 판 계정을 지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거래처에는 지급 대상, 즉 외부 강사를 지정해 주시고 금액에 백만 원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분을 대변으로 바꿔 대변에는 실지급액, 즉 계좌이체해 준 금액을 입력하기 위해 보통 예금과 거래처 코드에다가는 우리 회사 계좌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백만 원 중 삼만 삼천 원을 제외한 구십육만 칠천 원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득세와 주민세는 그 밑에 줄에 예수금 계정을 지정하고 삼만 삼천 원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프리랜서에 대한 지급액 중 통장에서 구십육만 칠천 원을 이체했으며 추후 납부하기 위한 소득세, 주민세를 예수금으로 분기한 내역이 되겠고요. 회계에 사용하는 계정 과목은 회사별로 상이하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고 정확한 회계 처리를 위해선 세무대리인 또는 관할 세무서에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